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고의 복지뉴스, 복지뉴스 9시 가 전합니다. 안녕하세요. 9시 뉴스 김 기자입니다. 오늘은 최근 뉴스에 보도된 기초연금에 관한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많은 어르신분들에게 조금이나마 희소식이 되는 내용이었으면 좋겠습니다. 9시 뉴스의 소식을 계속 전해들으실 분들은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최근 5월 8일 더불어민주당 김경협 의원이 65세 이상 어르신들의 복지 증진을 위하여 기초연금법 일부 개정 법률안과 노인복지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기초연금법 일부 개정 법률안 내용에서는 소득 인정액 하위 70%로 한정하는 현행 기초연금 지급 대상을 1년마다 10%씩 단기적으로 상향하여 만 65세 이상 모든 노인에게 지급하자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추세로라면 2026년부터는 65세 이상 모든 국민들에게 기초연금을 지급할 수 있게 됩니다. 참 기쁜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국민연금을 수령하면 기초연금 금액의 최대 50%까지 감액하는 국민연금 연계감액에 대한 폐지 내용도 담고 있습니다. 국민연금 연계감액 제도는 수많은 국민들에게 문제를 야기했던 제도인데요. 그래서 김경협 의원도 현행 기초연금법이 내재하고 있는 복잡성과 불평등성 때문에 많은 국민들이 피해를 보고 있다고 호소하였습니다. 기초연금 감액제도는 감액 방식 자체의 복잡성이 높아 일선 주민센터와 수급자들에게 많은 혼란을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국민연금을 성실히 납부한 가입자들이 오히려 손해를 보게 되는 아이러니한 제도가 아닐 수 없었습니다. 만약 김경협 의원이 제시한 기초연금법 개정안이 통과된다면 향후에는 수급액과 수급 대상이 확대되고 기초연금 제도가 노인복지를 위한 최소한의 안전망 역할을 더욱 충실히 이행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뿐만 아니라 김경협 의원은 노인복지법 일부 개정 법률안에 대한 발의도 하였는데요. 수도권 전철 및 도시철도로 한정된 노인 무료 승차 제공 대상을 노선버스 등으로 확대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수도권 전철과 도시철도만을 무료 승차 대상으로 제공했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수도권 전철과 도시철도의 경우 대부분 대도시에 편중되어 있어 교통 환경이 상대적으로 열악한 농어촌 지역에 거주하는 노인들의 경우 이러한 혜택에서 소외된다는 지적이 많았습니다. 따라서 노인복지법의 노인의 이동권 보장 규정을 신설하고 국가가 65세 이상 어르신들에게 대중교통의 육성 및 이용 촉진에 관한 법률에 따라 대중교통수단을 무료로 제공하도록 의무화하여 어르신들의 교통 편의를 증진시켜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또한 아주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나라의 노인 빈곤율과 노인 자살률은 OECD 국가 중 최고 수준으로 어르신들의 삶의 질 향상과 다양한 복지정책 확충을 위하여 꼭 필요한 제도였는데요. 시기에 알맞게 잘 발의가 됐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 발의를 통해 기초연금 및 노인복지 정책에 대한 논의가 활발해질 경우 관심을 갖는 의원들 또한 증가하게 되므로 오는 10월로 예정된 공적연금 개혁안이 국회에서 논의될 때 어르신들께 좀 더 유리한 방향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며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복지 9시 뉴스의 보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복지 9시 뉴스 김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